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긍정적인 방향을 안내해드리는 손금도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팔월 십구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유월 이십육일, 간지로는 경신일의 기운을 바탕으로 이날 어떤 띠들이 유독 좋은 흐름을 타고 대박을 터뜨릴 수 있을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신일은 하늘의 기운인 경과 땅의 기운인 신이 만나는 날입니다. 모두 오행상 금에 해당되며 경은 양금, 신도 양금으로 이날은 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집중되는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음양의 균형도 모두 양으로 치우쳐 있어 에너지가 강하고 직설적이며 빠르게 움직이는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금은 단단한 쇠, 강한 의지, 결단력을 상징하고 신금은 정밀함, 계획, 체계, 그리고 때로는 속내를 감추는 전략성을 품고 있습니다. 이 둘이 만나면 어떤 성향이 되냐면 한번 결심하면 밀고 나가는 추진력, 철저한 자기 계획, 그리고 강한 카리스마가 특징이 되는 날입니다. 또한 신은 십이지지 중 원숭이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이 원숭이는 지혜, 재치, 빠른 판단, 기민한 행동을 의미하죠. 그래서 경신일은 단순히 추진력만 있는 날이 아니라 이성을 바탕으로 철저히 계산된 행동이 빛을 발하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금의 기운이 너무 강하게 몰리게 되면 사람에 따라서는 고집, 완고함, 감정의 부족, 독단적인 태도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경신일에는 무조건 앞만 보고 밀어붙이는 것보다는 감정을 한번 돌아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다만 에너지 자체는 매우 강하기 때문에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일, 중요한 회의, 결정적인 투자 등에는 매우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경신일은 계절로는 늦여름의 정점에 해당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바야흐로 결실을 위한 준비가 마무리되고 수확의 움직임이 시작되려는 때와 맞닿아 있습니다. 이날은 그동안 준비한 것들을 실행에 옮기기 좋은 날이며 무언가를 시도할 용기만 있다면 기회가 열리는 운의 문이 열릴 수 있는 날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강력한 경신일의 기운과 찰떡궁합처럼 잘 맞아떨어지는 행운의 띠 세 가지는 어떤 띠일까요? 바로 쥐띠, 용띠, 닭띠 분들입니다. 먼저 쥐띠 분들입니다. 쥐띠는 지지로 자에 해당하며 오행상으로는 수의 기운을 가집니다. 금생수, 즉 금은 물을 낳는다는 오행의 원리에 따라 경신일의 금 기운이 쥐띠 분들에게는 재물, 기회, 귀인의 흐름으로 흘러들어갑니다. 특히 이날은 귀인을 만나거나 그동안 닫혀있던 문이 열리는 상징적인 날이 될 수 있어요. 평소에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뜻밖의 제안이나 정보를 받게 될 가능성도 높은 날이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오늘 하루는 평소보다 인간관계에 더 열린 자세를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용띠분들입니다. 용띠는 지지로 진에 해당하며 역시 오행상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는 금을 낳는 오행, 즉 토생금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단순히 금이 용띠에게 이롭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용띠가 가진 토의 에너지가 오늘 금의 기운을 강하게 실현시켜주는 실행력과 현실화의 연결점이 되어준다는 의미입니다. 즉, 오늘 용띠 분들은 자신이 결정한 바를 구체적인 행동으로 실현시키는 데 최적의 날입니다. 계획만 세우고 미뤄뒀던 일이 있다면 오늘이 바로 그 시작을 할 수 있는 완벽한 타이밍이죠. 특히 부동산, 계약, 금전 문제에 있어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한다면 용띠 분들에게는 아주 유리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닭띠 분들입니다. 닭띠는 지지로 유에 해당하며 역시 오행상으로는 금의 기운입니다. 경신일의 금의 기운과 같은 오행으로서 동류이기 때문에 그 기운을 더욱 증폭시키는 구조입니다. 즉, 같은 금끼리 만나면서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고 자신이 가진 장점과 개성을 강하게 드러낼 수 있는 날이 되는 것이죠. 닭띠분들은 이날 그동안의 노력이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자신이 속한 조직이나 공동체 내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발표, 발표회, 면접, 협상, 프레젠테이션 등에서는 닭띠분들이 매우 강한 기운을 발휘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경신일은 매우 강렬하고 밀도 높은 금의 날이며 이러한 기운 속에서는 자신의 생각과 의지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현실에 뿌리 내릴 수 있는 강단과 용기를 가진 사람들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 흐름을 가장 강하게 타는 띠가 바로 쥐띠, 용띠, 닭띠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이날은 너무 감정적으로 휘둘리기보다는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단호하게 움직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띠분들은 하루 중에서도 오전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즉 진시와 사시 사이에 가장 강한 기운이 작용할 수 있으니 중요한 일이나 결정은 그 시간대에 맞춰서 실행에 옮기시면 더 큰 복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